왜? 어? 에이, 너 둘 다 왜 그렇게 있어? 어? 아이쿠, 아이쿠, 똑같이 이렇게 앞뒤로 앉아가지고. 아, 저기, 아롱이도 같이 카메라 해줄까? 아롱이, 아, 조금 줘봐세요. 둘이 여기 앞에 있고. 구름이, 도치, 아롱이. 여기 며칠 전만 해도 라일락 지금 조금 펴있네, 이거. 이거 조금 남았네. 다 지고. 아, 둘 다 왜 앞뒤로 앉아가지고. 왜? 구름이도 조금 전에 밥 먹고 입 닦고 <laughs> 도치도 구름이 뭐 앞뒤로 앉아가고. 아롱아, 앞에서 부지런히 구름이 하네. 앞에서 뭣이 날아갔구나, 하늘로. 모르겠다. 비둘기인가? 비둘기 아니고 지금 뭐지? 아이고, 카메라에 나오는지 어쩐지 모르겠다. 바람이 좀 분다. 아이고, 바람 분다. 아이고, 카메라에 바람 소리 들어가겠다. 아이고, 아, 바람 세다. 강풍이 불었어, 강풍. 구름이 여기 있고, 도치는 도망갔다, 어디 뛰어갔다. 아, 여기 있네. <laughs> 바람 부니까, 아이고, 바람이, 카메라 바람 소리 엄청 들어가겠다. 아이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이고, 카메라 촬영 못하겠네. 아롱아, 아유, 아롱이 살이 조금밖에 안 남았네. 나중에 줄게. 조금 있다가. 조금 더 줄게. 아이고, 도치, 도치, 글로 들어가려고, 창고에. 바람 부니까, 아이고, 어제 그거 왔어. 불을 좀 켤까? 기다려봐. 나비가 안 들어가고 지금 시간이 또 안 들어온다. 아이고, 도치야, 왜 눈 그렇게 하니? 야, 참, 안약 한번 내줘볼까? 기다려봐. 안약 가져야 되겠어. 또 밖에 있을 것 같은데, 밖에 있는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 되겠다. 도치 안약 한번 내보자. <clears throat> 안약 여기 가져왔다. 보자. <clears throat> 아, 목이 걸걸해서. 아, 안약 열고 한 손 가지고 열라니까. 가만 뚜껑 두고. 자, 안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한 손 갖고 안 되겠네. 안약을 줄 수가 없네. 아이고, 아이고, 안약을 먹네. 안 돼, 안 돼. 아니, 먹으면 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안 되겠네. 카메라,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저번에는 안 되겠네. 카메라 놓고 와야 되겠네, 카메라를. 어째야, <clears throat> 안약 줬지, 안약. 어째 안약 했지. 가만히 있어. 아이고. 안약 했지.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아이고, 됐다, 됐다. 어째, 됐다, 안녕하겠다. 앉아. 아니, 갑자기 조금 그 접착이 되는지 모르겠네.